안녕하세요 친구들, 무르무르티비의 채나요. 만나서 여러분 오늘도 엄청 엄청 반가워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할 친구가 있어요. 바로바로 짜잔, 도라에몽인데요. 어, 욕은 아니에요. 도라에몽이에요. 자, 어, 얘는 어떻게 특별 출연하게 됐는데요. 얘는 저의 생일 선물로 친구가 생일 선물 줬는데 정말 착한 친구예요. 제가 오늘도 얘한테 배를 채우고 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미션은 뭐냐면요. 바로 클레이를 액괴처럼 만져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clears throat> 음, 네, 그럼 제가 일단 꺼내볼게요. 봉지 속에서도 이런 소리가 나네요. 어쨌든지, 자, 하여튼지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면 좀 나와봐. 알림 설정까지 하면 음, 이제 감사하고 저야 고맙고, 음, 그리고 친한 친구 반모도 되겠고 악플은 너누고 이제 뭐 그럼 착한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방금 제가 다른 영상을 찍고 왔는데 그게 망해가지고 다, 다, 다시 찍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전 거에는 막 이게 딱딱 소리가 나고 진짜 어! 방금 들었죠? 이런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것도 액괴 중에 하나인 것 같은 뭔가 끈적끈적하거든요. 지금 만져보니까. 오! 이게 엄청 오래된 거라. 음, 이제 이걸 다음에는 이제 좀 엄청 오래된 오도독 슬라임 액괴를 이제 재밌게 만지려고 해요. 그 다음 편도 구독과 좋아요 필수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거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한번 만져볼게요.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신경 쓰지 말고. 아, 그리고 이 화면으로 보실 때는 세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세로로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화면 크기 조절 있잖아요. 화면 크기 조절의 크기를 눌러야지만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지금 이렇게 안쪽에서 하면 잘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막 제가 막 왔다 갔다도 하고 여기서도 만지고 저기서도 만지고 여기서도 만지고 여기서도 만지고 그러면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화면을 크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실시간 또 할 건데 그때 사람들이 많이 와줘서 이제 홍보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방금 소리 들으셨죠? 이거에서 소리 나는 거거든요. 어, 딱히 여기에는 그냥 물풀 좀 넣고 그런 거 넣었는데 이렇게 되게 딱 소리도 나고 그렇게 됐네요. 근데 이제 이제 이거를 이제 액괴 처럼 만들어 볼 건데, 어, 제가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음, 뭘 만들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좀 이따가. 일단 이게 너무 끈적끈적거려가지고 좀 이거 음, 지금 맞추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짐작하시는 분들 엄청 많을걸요? 이거 하나 보시면 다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죠? 음, 생각이 났죠? 음, 안 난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이게 너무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막 안 끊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오래된 거거든요. 한 일 년 전쯤에 아빠가 사주신 걸걸요? 그래서 아직 맞추지도 말라 했어요. 맘대로 해도 되지만 그냥 안 맞추시고 좀 이따가 정답을 확인하세요, 그럼. 자, 지금 이거 두 개째 하는데 두 개째 하면 빡 생각나실 거예요. 못 맞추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겠죠? 자, 일단 이거를 맞춰, 어, 어, 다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여기 말고 여기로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음, 이거는 약간 치울게요. 어. 얘는 여기다가 놓겠고, 음, 음, 이 크기를 좀 더 크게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양이 많아서. 근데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적게 보이실 수도 있어요. 너무 적은가? 너무 적다. 음, 양의 비율을 맞춰줘야 더 예쁘게 되기 때문에 네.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고군분투 중입니다. 핫둘, 핫둘.
나중에는 재미있는 몰카들도 막 할 거고요. 저는 랜덤으로 영상을 막 찍, 찍기 때문에 많이 많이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또 저희가 이렇게 막 잡음이나 그런 거 들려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악플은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하지 마시고요. 음, 제가 속상하니까 솔직히. 음. 음, 솔직히 악플 달면 뭐가 좋아요. 그 사람만 속상하지. 그죠? 맞, 맞는 말이죠? 어, 뭐 깜짝아. 뭐 사연 있으신 분은 지금 댓글에다 털어놓으시면 돼요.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여기 지금 여기까지 보시면 다 알 거예요. 지금 여기 어디냐면 이 정도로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거의 다 생각이 나셨을 거예요. 이거 꼭 보실 때에도 꼭 화면 크기를 눌러주시고요. 화면 크기 하는 걸 꼭 눌러주셔야 돼요. 알았죠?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부탁드려요. 음, 자, 이제 음, 두입이 남았으니까. 음, 잠깐만. 아, 방금 엄마가 무슨 소리를 내셔가지고 <laughs> 방금 잡음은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액괴 영상 진짜 많이 올릴게요. 제가 액괴 고수가 아니라서 살리는 거 아예 못해요. 잘. 음, 이제 재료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다른 걸로 이제 열심히 고군분투하려고 노력 중이니까 음, 많이 많이 칭찬해주시고 도와주세요. 네, 에, 입이 크기가 안 맞긴 한데요. 보시면 입이 크기, 어? 나비 모양인데 이러니까? 그죠? 나비 모양이죠. 어. 음, 우연찮게 나비 모양이 됐네요. 그럼 이제 다음 것도 이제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따로 있으니까 제가 만드는 과정은 안 보셔도 되고 보셔도 되고 맘대로 하시면 돼요. 네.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힘들 수도 있고 보기가. 네.
나중에 실시간일 때 꼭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 자, 지금 이렇게 제가 꽃 모양, 바로 맞아요. 꽃 모양이에요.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잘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이걸 하나씩 눌러볼 거예요. 잘 봐요. 이젠 이때는 여기로 옆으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 됐어요. 이러니까 무슨 꽃을 닮았는데 무슨 꽃이었더라? 하여튼지 이거를 이제 없애버려서 자, 구겨가지고 꽉꽉이를 해봅시다. 방금 기포가 생겼었는데 여러분한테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좋아해요. 막 모양 여기에 생기잖아요. 그게 예뻐서 전 이런 거 좋아해요. 그래서 막 꽉꽉이도 이렇게 하고 아이클레이로 나중에는 이제 만들 건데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꽉꽉 한번 콕콕이도 해볼까요? 오! 방금 들어주셨죠? 그만큼 소리가 이제 이게 제일 좋다는 걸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좋아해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 누는 거. 아, 여러분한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다시 해드릴게요. 여기, 여기서는 이제 잘 돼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보셔서. 잘 됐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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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으짜, 으짜. 좀 묻긴 하네요, 이것도. 나중에는 더 재밌는 영상 올릴 거니까 음, 지금 칭찬도 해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소리가 어, 어이구, 인형이 있어가지고 앞으로도 이런 곳에서 촬영을 할 거예요. 네. 어우, 묻네요, 묻네요. 이게 자꾸 꽉꽉이라 막 하다 보니까 이게 묻어요. 이게 엄청 녹아내렸거든요. 제가 엄청 많이 뭘 넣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묻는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밀기를 좋아해가지고 당기기, 밀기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요즘 액괴로 유행한다는, 이건 액괴가 아니어서 그런지 좀 음, 액괴처럼, 큰 액괴처럼 만져볼게요. 좀 작은 액괴밖에 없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꽉까기를 중간에 조그맣게 하고 다시 엎어준 다음에 다시 꽉까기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바풍 랩을 만들어. 아이고, 이건 랩이 안 만들어지네요. 처음부터가 이상하게 되네요. 어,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만져봤는데요. 클레이를 액괴처럼. 어땠나요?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 그리고 잠깐만요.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 마음이 있어요. 이거는 음, 여러 사람들이 다 알 거예요. 제 마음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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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이클레이와 하트를 진짜 잘 끝내주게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하트를 진짜 친구들이 막 만들라고, 만들어 달라고 한 적이 되게 많아요. 지금 이거는 대충 만드는 거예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여러분, 제 마음이에요. 받아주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은 사랑해요. 그리고 여기서 더 만들 거는 이제 눈과 <laughs> 눈과 코는 이렇게 그려줍시다. 음, 음. 그리고 이거 알죠? 다라다다다다다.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건데. 따따따다 밀기. 표정이 참 짠, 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너무 짧죠? 나중에 진짜 긴 영상을 찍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어, 제 친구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그래주세요. 너무 느낌 좋다냥. 아, 이야. 이야, 이야, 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아, 그리고 제가 지난주 토요일인가? 아마도 제가 미술대회에서 이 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칭찬도 해주시고, 아, 그리고 상금도 <laughs> 받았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사람들에게 칭찬도 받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너무, 아, 자봉은 좀 <laughs> 부탁드려요. 친구한테 톡이 왔네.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요. 자, 아, 기뻐, 기뻐. 저는 항상 액괴 만질 때, 처음으로 액괴 만졌을 때는 이 막 이렇게 만졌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습관이 돼서 항상 처음 보는 액괴 만질 때 이렇게 만져요. 이렇게. 아, 여러분 이거 되시나요? 제가 보니까 원래 사람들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밀어주더라고요. 원래 손가락이, 검지손가락이 이 정도. 딱 이 정도. 근데 저는 여기 왼손이 이 정도로 <laughs> 네, 가요. 근데 막 사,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할 때 막 이게 막 꺾여지고 그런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 너무 좀 징그러워요. 그래서 별로 그런 건 안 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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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채나채나 무르무르티비의 채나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